올해 매출에 대해서 내년에 간이과세자, 일반과세자 전환 기준이 이렇게 바뀐다는 게, 어, 사실 이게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어요. 아직은 이게 확정은 아니더라고요. 보니까 제가 이거를 이제 이게 이제 정확하게 어디서 나온 말이냐면 올해 여름에 세법 개정안이 나왔거든요. 매년 칠월 달에 세법 개정안이 나와요. 세법이 어떻게 바뀔지 이제 개정안이 나오는데 그걸 제가 얼마 전에 카페에 올려드렸죠. 칠월에 올려드렸어야 되는데 안 올리고 있다가 이 볼 일이 계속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며칠 전에 올렸죠. 여기 보시면 이게 이제 이천이십 년 세법 개정안이고, 요거 보도자료 보면 이제 좀 굵직한 내용이 있고, 이 밑에 인포그래픽 이런 거 보면 좀 중요한 내용들이 있는데, 뭐 그런 거 말고 오늘은 여기 상세본 요거를 열어보면, 요거 다운 받아서 열어보면 다운 받아놨거든요. 이게 되게 많아요. 이백사십 쪽이죠. 엄청 많은데 이 중에서 이제 여기 예, 지금 육십일 쪽쯤에 있는 요게 그 내용이 있어요. 그러니까 간이과세자 지금 현행은 일 년에 사천팔백만 원 기준인데 공급 대가를 기준으로 하죠. 공급 대가는 그 공급 가액, 그러니까 물건 가격 플러스 부가세, 그 부가세를 합한 금액이 일 년에 사천팔백만 원. 정확하게는 이게 아니고 이제 이거를 월 평균으로 하니까 월 평균 사백만 원으로 하죠. 근데 이거를, 어, 팔천만 원으로 바꾸겠다. 이게 이제 올해 발표된 세법 개정안이고, 이게 이제, 어, 아직 통과는 안 됐어요. 그래서 제가 아까 그 국세상담센터에 전화를 해서 어, 이거 세법 개정안이 발표됐는데 어떤 회계사님이 이제 <laughs> 유튜브에서 이렇게 말씀하시던데 맞는 거냐 이렇게 물어봤더니, 아, 아직은 통과는 안 됐고, 이게 세법 개정안 요게 십이월 달에 이제 국회에서 통과가 되면 이렇게 되는 거고, 어, 십이월 달에 혹시라도 통과가 안 되면 이제 안 되는 건데, 모르겠어요. 이제 당연히 통과될 거라고 생각하셔서 그렇게 올렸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저도 이건 당연히 통과돼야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 여기 보면은 무슨 대폭 향상인데 사실 대폭은 맞죠. 사천팔백만 원이 팔천만 원이 됐으니까 대폭은 맞는데, 이게 <laughs> 제가 여러 번 얘기했는데 사천팔백만 원이 너무 낮죠. 이게 사실 팔천만 원도 너무 낮은 거예요. 이게 외국은 뭐 일본이나 독일이나 뭐 이런 나라들도 간이과세자 제도가 다 있다고 해요. 부가세가 있는 그 다른 국가들에도. 그런 데는 일본이 얼마더라? 일본이 삼억이고 독일이 칠억인가? 뭐, 뭐 이런 식이에요. 그러니까 너무 낮죠. 그런 데랑 비교해도 너무 낮고, 우리나라도 처음에 박정희 대통령 때 부가세를 도입하면서 간이과세자 제도를 하면서 이제 그 금액을 좀 설정했던 게 정확하게는 기억이 안 되는데 뭐 삼백만 원인가? 뭐 몇백만 원 이렇게 하면서 그 금액 기준이 이제 그래도 뭐 집 한 채 정도 값, 뭐, 뭐 그 정도의 그 매출이 안 되는 사람들이 이런 법을 어떻게 다 알겠냐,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기준을 정했다고 하는데, 요 지금 요즘에 집값이 엄청 올랐잖아요. 그죠? 근데 사천팔백만 원도 엄청 낮아서 이렇게 올린 건 좋은데 팔천만 원도 저는 이건 좀 더 올려야 되지 않을까. 이 대폭에 동의할 수 없고요, 저는. 아무튼 좀 더 올려야 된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 아무튼 뭐 이렇게 올리는 것만 해도 어딥니까? 예. 이게 이제 소득이 아니고 매출을 기준으로 하니까. 근데 이거는 뭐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뭐 다른 분들 <laughs> 제 생각이에요. <laughs> 그냥, 그냥 제 생각이니까 뭐 다른 의견 있으시면 어, 얼마든지 남겨주셔 주시고요. 예. 뭐 이런 얘기 하는 게 이제 뭐 정치적이거나 <laughs> 자꾸 뭐 그런 얘기 하시는 분이 있어서 그런 거 전혀 아니고, 예, 이거 뭐 오래 전부터 있던 제도고, 근데 조금 더 높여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올해 이거는 당연히 통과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말씀하신 것 같고, 그러면 이게 통과가 되면 언제부터 적용이 되는지가 이제 저는 좀 자, 제가 잘못 이해했던 부분인데, 이 밑에 보면은 적용 시기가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 이후 개시하는 과세기간분부터 적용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이 말을 이제 저는 내년도 매출액에 대해서 이제 적용한다는 말로 이해를 했었는데 저는 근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그 전화해서 또 물어보니까 그 회계사님이 그렇게 설명을 하셨길래 그 국세상담센터에 전화해서 좀 아까 확인을 해보니까 이 말이 이제, 어, 내년에 음, 칠월에 바뀌잖아요. 그러니까 내년 일월에 이제 올해 매출에 대해서 부가세 신고를 하고, 올해 간이과세자로 사업하신 분들은 내년 일월에 부가세 신고를 하고, 그때 신고한 이천이십 년에 매출액을 기준으로 내년 칠월 일일에 바뀐단 말이에요. 저기 일반과세자로 그 사천팔백만 원이 넘는 분들은. 근데 이제 이게 적용 시기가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 이후에 적용이 되니까 그 이후인 칠월 일일에 간이에서 일반으로 바뀌는 그 기준이 이제 된다. 그래서 올해 매출이 아마 이게 법이 통과가 되면 올해 매출이 팔천만 원이 넘어가지 않는 분들, <laughs> 그러니까 넘어가는 분들은 그러니까 팔천만 원을 기준으로 어, 내년 칠월에 이제 간이 일반과세자로 전환이 되거나 안 되거나 이렇게 간이를 유지할 수 있거나, 그래서 이 적용 시점이 이렇게 된다. 근데 이게 아직은 백 퍼센트 통과된 건 아닌데, 어, 십이월 달에 아마 통과될 것 같죠? 당연히 통과돼야죠. 이거는. 이거 통과 안 되면 우리도 좀 나가서 뭐라도 해야 되지 않을까요? <laughs> 아, 이거 너무 사업자들 너무 조-, 너무 가만히 있는 것 같아. 내가 뭐 하자는 건 아니고, 아니, 예, 그런 건 아닌데, 국민청원이라도, 예, 그때 만약에 통과 안 해주면 진짜 국민청원이라도 합시다. 이거. 이건 당연히 해야 돼. 당연히 통과될 거고, 그래서 아마 통과가 된다는 전제하에 이제 올해 매출 팔천만 원이 안 넘는 분들은 이제 계속 <coughs> 간이과세자 될 것 같아요. 근데 모르겠어요. 그, 그 회계사님 유튜브 영상도 뭐 다 책임을 질 수 있는 건 아니고, 제가 국세상담센터에 전화했지만 그분들도 다 답변에 책임을 지는 건 아니기 때문에 정확하게 어떻게 적용이 될지는 이제 그때 가봐야 알겠죠. 중요한 문제라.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그 간이과세자 유지하고 싶으신 분들은 일단은 월평균 사백만 원에 좀 맞춰서 유지하는 게 좋지 않을까. 요거 믿고 있다가 괜히 또 일반으로 전환되면은 곤란할 수 있으니까. 그리고 팔천만 원이면은 월평균 매출이 얼마가 되죠? 잠깐 계산해 볼까요? 팔천만 원이면은 왜 안 돼? 나누기 십이 하면 육백육십, <laughs> 또 육육육이야. 육백, 기억하긴 좋네요. 월평균 매출 육백육십육만 원이 안 되면 이제, 어, 간이과세자로 유지할 수 있는 거죠. 그렇습니다. 예. 예, 깔끔하게 됐죠? 예, 뭐 저기 다 확인을 해주신 거여서. 아무튼 아유 덕분에.